타이탄의 도구들이란 책은요, 뛰어난 작가나 위대한 발명가, 그리고 억만장자의 사업가들의 생활 습관이나 생각들을 소개한 책인데요. 이 책에서 저자는 성공한 사람들은요, 공통적인 언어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아침을 시작하면서 감사를 표하는 것들, 자신이 해낼 수 있는 목표 등을 직접 입으로 내뱉는다고 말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자신을 긍정하고 인정하는 언어 습관이 그들을 억만장자와 훌륭한 작가, 리더로 만들었습니다. 흔히 보통의 사람들은 아 일어나기 싫어, 출근하기 싫어, 나는 평범한 사람들이야, 오늘도 평범한 하루를 지내자 라고 말하면서 오늘 하루를 겨우겨우 살아가곤 하는데요. 훌륭한 작가나 위대한 발명가, 그리고 억만장자와 같은 사업가들은요, 어떻게 일반인들과 다른 언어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기 하나의 그림이 있습니다. 담배 파이프가 그려진 그림인데요. 그 밑에는 프랑스어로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그림은 벨기에의 화가 르네 마그리트의 작품 이미지의 배반입니다. 제목처럼 파이프가 그려져 있는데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라고 하니 이미지의 배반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이 그림을 조금만 생각해보면 아주 재밌는 점을 발견합니다. 문장처럼 이 그림은 파이프가 아니라 그림이죠. 또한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라는 말에서 이것이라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저 그림 밑에 쓰여진 글이라고 해서 이것이라는 것이 위에 있는 그림을 지칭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이 그림 자체를 이야기하는지 알 수가 없죠. 만약 파이프 그림을 그리지 않고 이 글이 먼저 쓰였다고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우리는 이것은 당연히 파이프가 아니지, 캔버스지지 라고 생각했겠죠. 또한 누군가가 담배 파이프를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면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라는 말이 또 성립됩니다. 이에 따라 우리가 알고 있던 정의가 배반되는 결과를 가져오죠. 인간은 어떠한 사물이나 사건을 언어로 정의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문제는 어떠한 사물이나 사건이 언어로 정의되면 그 언어 안에서만 그것들의 가능성이 제한된다는 점이죠. 우리는 생각을 할 때 언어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우리의 생각의 범위를 결정하죠. 그리고 그 생각이 나의 하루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어, 만약 당신이 어떠한 사물이나 사건을 언어로서 정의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언어로 정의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우리의 가능성을 우리가 정의하는 언어 안에서 제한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평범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생각하는 그 평범한 사람이라는 범주 안에 나의 가능성을 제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당신이 스스로 어떻게 스스로를 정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스스로를 낮게 평가함으로써 잠재되어 있는 스스로의 가능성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제한은 생각과 행동으로 이뤄지고 더 이상의 성장보다는 현재 모습을 지키는데 급급하게 만들겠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긍정하고 언제든지 성장할 수 있는 자신의 그 가능성을 인정하는 언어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항상 더 나은 삶을 향한 가능성으로 자신을 인정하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의 인생은 더욱더 열리게 되고 성장을 지속하게 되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혹시 불가능이라는 언어로 스스로를 정의하고 당신의 가능성을 제한하고 있지는 않나요? 르네 마그리트의 그림이 그랬던 것처럼 당신을 제한하던 언어를 한번 부정해보세요. 르네 마그리트의 그림이 파이프라고 하는 하나의 역할에서 벗어나 수많은 형태의 가능성을 보인 것처럼 당신의 삶도 끝없는 가능성을 보일 테니까요. 다음번 영상에서도요, 더 나은 삶을 위한 예술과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 준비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이 이야기 더 들어보시기 바랍니다.